예, 안녕하십니까. 위드리의 조쌤 박입니다. 이번 시간은 13번째 시간으로 키네마스터 홈 화면 구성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10번째 시간으로 슬라이드 메시지 편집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11번째 시간과 12번째 시간은 강의 계획에 따라서 나만의 작품 만들기 실습 시간입니다. 그래서 11번째와 12번째 시간은 생략을 하고, 이번 시간이 13번째 시간 키네마스터 홈 화면 구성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우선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는 동영상 편집 어플 비바 비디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번 시간부터는 동영상 편집 어플 키네마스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키네마스터하고 비바 비디오를 비교한다면 키네마스터가 비바 비디오보다 조금 난이도가 높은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키네마스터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천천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키네마스터 어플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플레이스토어로 가야 됩니다. 플레이스토어. 자, 플레이스토어. 여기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터치. 자, 맨 위에 검색 창에다가 키네마스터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여기 돋보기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여러 가지의 어플들이 보이는데, 우리가 찾고자 하는 키네마스터는 이런 모양의 아이콘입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여기에 설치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 설치를 눌러서 다운을 받겠습니다. 자, 설치를 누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에 빙빙 돌면서 다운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설치가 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설치가 된 경우는 여기 홈 화면, 홈 버튼을 눌러서 홈 화면으로 가고, 다시 Apps 화면의 맨 뒤 화면에 설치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데 맨 끄트머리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키네마스터 어플을 터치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그 비바 비디오는 이 스마트폰 화면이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 키네마스터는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가로 모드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키네마스터 어플을 터치하면 이렇게 키네마스터 화면이 열리는데, 이 화면이 키네마스터의 홈 화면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홈 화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플러스 둥그스름한 모양이 보이는데 이 부분을 새 프로젝트 만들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동영상을 제작할 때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왼쪽에 여기에 집 모양이 보입니다. 요 집 모양의 요 아이콘을 에셋 스토어라고 이야기합니다. Asset Store, store, 가게 그런 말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동영상을 편집할 때 필요한 효과나 전환이나 스티커나 글꼴 등을 이 에셋 스토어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아이콘, 이것은 많이 보았던 아이콘입니다. 유튜브를 나타내는 아이콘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키네마스터 안에 있는 그 유튜브 아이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여기에 이렇게 세 개의 아이콘이 보이는데, 이 첫 번째 톱니바퀴 아이콘, 이것은 설정입니다. 설정. 이 느낌표, 이것은 도움말. 그 다음에 여기에 마술봉 모양이 보이는데, 이 마술봉은 단계별 만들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설정 아이콘, 도움말, 단계별 만들기 아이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여러가지 이런 그 영상이나 사진들이 보이는데 이 부분을 프로젝트 파일 모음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프로젝트 파일 모임. 자, 여기는 새 프로젝트 만들기, 이 집 모양은 에셋 스토어, 이것은 유튜브 채널, 그 다음에 여기 설정, 도움말, 단계별 만들기. 오른쪽에 있는 이 창을 프로젝트 파일 모음 창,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키네마스터를 설치하는, 키네마스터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과 키네마스터 어플을 터치했을 때 나오는 홈화면 구성 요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키네마스터를 편집할 때 나오는 화면, 즉 액션 바, 미리 보기 화면, 미디어 패널, 또 작업창, 이러한 요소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